<laughs> 아이! 자비엘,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편집이 끝나고 또 홍보랑 상영 때문에 너무 바쁘네.
시상식이 오늘이지? 우리 영화가 푸리나상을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난 구십 퍼센트 확신해.
푸리나, 벌써 현장에 와 있었구나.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일찍 왔네.
다른 사람들도 곧 올 거야. 참, 자비엘, 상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우리 팀에도 이름을 지어줘야 하지 않겠어?
네? 하지만 아직 상을 받을지도 불확실한데 저, 전 벌써 설레발 치고 싶지 않아요.
눈 크게 뜨고 극장을 나가는 사람들의 반응을 보라고. 다들 하나같이 극찬뿐이잖아. 사실 너도 알지? 극장 스태프들이 분명 너한테 방영 횟수를 늘리자고 했을 텐데. 이번 실적이면 영화 회사도 충분히 차릴 수 있지 않아?
하지만 이건 저 혼자만의 공로가 아니잖아요. 다들 힘을 합쳐서 이룬 결과인데 저 혼자 이름을 지을 순 없죠.
아무튼 잘 생각해봐. 난 다들 동의할 것 같은데.
네. 하지만 그 전에 여행자 페이몬, 메로피드 요새에 좀 다녀와 줄 수 있을까?
응? 하지만 아직 시상식이 남았잖아.
우리의 주인공 중 한 분인 슈브르즈 씨를 데려와 줬으면 해서. 요즘 통 안 보이셔서 시상식에 와달라고 말씀도 못 드렸어. 근데 신문을 보니까 오늘 특별 순찰대 대장이 화승총 사건의 범인을 메로피드 요새로 직접 압송한다고 하더라고.
아, 그렇구나. 응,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얼른 좋은 이름도 생각해두고.
그래, 그럼 부탁할게.
압송 수속은 끝났어. 저 셋은 이제 너한테 맡길게.
뒤에 다른 일정이 있나 봐?
응, 파티에 참석해야 하거든.
별일이군. 새로운 취미라도 찾았어?
그냥 이번 상황이 특별한 것뿐이야.
슈브르즈, 공작!
축제가 좋긴 하네. 여기까지 이렇게 시끌벅적해지다니.
응, 폰티날리아 축제니까.
그러게, 심지어 수간호사는 초호화 영양 쉐이크까지 준비했더라고. 건강에도 초호화 버전이 있다니 참.
방금 일 얘기하고 있었어?
이미 끝났어. 라이오슬리랑 얘기를 좀 나누었을 뿐이야. 그렇지?
난 확실하게 답하진 않았는데.
거절도 안 했잖아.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녀석들에게 매일 신문을 하나씩 주는 거야. 예를 들면 이십 년 전 이야기가 실린 신문 말이야.
그럼 어느 누구 씨는 불행해지겠군.
그럼 어느 두 사람은 영웅이 될 테지.
영웅 얘기가 나왔으니 말인데, 둘은 여기 무슨 일이야?
아, 우리는?
날 파티에 초대하려고 온 거겠지. 난 오늘이 무슨 날인지 잊지 않았거든.
히히, 그럼 빨리 가자. 또 봐, 공작. 축제 잘 보내.
그래, 즐거운 축제 보내.
자, 제일 회 폰티날리아 영화제 푸리나상의 주인공은 바로 두 화승총 사수입니다!
우리다! 정말 우리야! <laughs>
축하드려요, 자비엘 씨.
세상에, 저, 저는 여러분한테 정말 감사드려요.
아, 이거 봐! 내가 폰타인 연예계는 다 꿰고 있다니까!
그럼 지금부터 두 화승총 사수의 프로듀서 자비엘 씨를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를 향한 여러분의 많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를 빌려!
시간이 참 빠르군.
네, 슈브루즈가 총 사용법을 알려준 게 엊그제 같은데 말이에요.
폰타인에는 다시 올 거야?
그럼요. 전 이 도시가 너무 좋아요. 새로운 게 끝이 없는걸요. 당신도 이나즈마에 오실 건가요?
예전엔 그럴 생각이 없었는데 지금은 한번 생각해 보려고.
기대할게요. 오시면 저희 집에도 초대하고 싶어요. 저희 집 다과도 맛보셨으면 좋겠네요.
그래, 연락하면서 지내자.
뜻은 다 이뤘어?
치오리 씨도 이나즈마에 돌아가 보셔야죠.
오구라의 가게는 좀 어때?
잘 지내고 있어요.
대신 안부 전해줘.
그럴게요.
섬에 더는 번개가 안 친다면서?
전쟁도 끝나서 평화로워요.
좋네. 원단 널어놓기는 좋겠어.
모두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시상식에 올 수 있었고, 여러분 덕분에 영화를 완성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스태프들의 만장일치로 저희 자비의 촬영팀의 명칭을 화승총 픽처스로 정했음을 선언합니다.
<laughs> 저렇게 외치니까 꽤 멋있잖아.
자, 그럼 화승총 픽처스 여러분, 올라와서 단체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우와, 단체 사진도 찍는데.
푸리나 감독님, 저는 감독님께서 이 트로피를 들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뭐? 어, 시, 싫어. 부끄럽단 말이야.
감독님보다 어울리는 사람은 없어요.
더할 나위 없죠.
그냥 인정하라고.
준비되셨나요? 셋, 둘, 하나!
화승총 픽처스!